쿠킹마마, 마마를 도와줄래? 간단한 조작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쿠킹마마 최신작이 나왔어요. 새로운 레시피가 한가득. 더욱 새로워진 요리와 다양한 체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어요. 자, 마마와 함께 도전해볼까요? 요리를 만들자! 대망의 신작 레시피와 새로운 조리기구가 더해져 요리 만들기가 더욱 즐거워졌어요. 캐비지 롤에 밀푀유, 치킨 너겟에 토스트 샌드, 호박 그라탕에 과일 젤리. 더 많은 레시피가 있으니까 즐겨보세요. 그리고 누구나 좋아하는 신숙한 레시피도 지금까지와는 다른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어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마마가 다시 만들어주니까 요리를 반드시 완성할 수 있어요. 더욱 충실해진 소꿉놀이를 모두 함께 즐겨보세요. 여러 가지 체험하자. 이번에는 요리 외에도 다양한 체험에 도전할 수 있어요. 일상생활 속에서 익숙한 것이나 알고 있지만 해본 적 없는 일을 미니게임으로 플레이할 수 있어요. 그대로 계속하세요. 잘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 굉장히 잘하네요. 다양한 경험을 미니게임을 통해 마마와 함께 즐겨보세요. 요리 도장! 요리 도장에서 실력 테스트! 당신의 요리 실력은 바로 나! 마마가 평가할 거예요. 빠르고 정확하게 요리 실력을 보여주세요. 훌륭하게 요리를 해내면 계속해서 다음으로 진행돼요. 실패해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무사히 요리를 완성하면 마마가 평가해준답니다. 자신 있는 요리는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 요리에 도전해서 당신의 실력을 뽐내보세요. Nintendo3DS 전용 소프트웨어 쿠킹마마, 마마를 도와줄래?